네, 워싱턴 기념탑입니다. 이제 이건 아마 간이식 철조망인 것 같고요. 지금 취임식을 앞두고 경찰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곳곳에 통제가 진행되는 것 같고요. 네. 저기는 First Division Monument, 그리고 저기는 레이건 공항으로 가는 아마 착륙을 하는 비행기인 것 같습니다. 워싱턴 기념탑이고요. 예. 이거는 다 이번에 임의로 설치를 한 것 같습니다. 예, 현장을 가보고요. 곳곳에 미국 국기가 있네요. 예, 박주현 변호사가 이제 워싱턴에 왔습니다. 예, 잠깐 자유시간이 있어서 이렇게 좀 백악관 주변을 돌고 있고요. 사뭇 다르네요. 아무튼 땅덩어리는 정말 큰 나라구나라는 생각이 들고, 워싱턴에 흑인 인구가 한 44% 정도 된다고 그러고요. 생각보다 치안 상태도 안 좋다고 그럽니다. 10대 치안이 안 좋은 도시 중에 하나라고 그러네요. 상당히 충격적이죠. 예. 오늘 조금 있다가 오후 4시, 여기 현지 시각으로는 오후 4시경에 각료 리셉션이 있습니다. 내각 임명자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고요. KBS가 또 취재를, 예, 저희 캐시백을 한다고 합니다. 부정선거 척결.